자, 봉주르 최과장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덱은 데마시아 베인 reroll deck입니다. 패치 전부터 베인 reroll deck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는데 이제는 통계 사이트에 S티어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덱은 기존 칠 데마시아에 원거리 사격 추가되는 거 빼고는 별 차이가 없고 칠 렙의 베인만 삼성을 찍는 덱인데요. 자, 운영법이 전 시즌 소울파이터 비에고 reroll deck처럼 베인만 삼성을 찍고 팔 렙을 갑니다. 베인 스킬이 고정 피해를 주기 때문에 생각보다 강력합니다. 대신 평균 등수는 높지만 일 등 승률은 현저히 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저 또한 플레이해봤는데 고밸류 끝판왕이나 공허바론한테는 역시나 지더라고요. 자, 앞라인이 좀 더 버티면 베인이 다 잡을 것 같은데 탱템을 좀 더 단단하게 맞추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덱 구성 보러 가시죠. 자, 육 렙 덱 구성은 오 데마시아의 원거리 사격 유닛 넣으시거나 앞라인 탱커 시너지 맞게 하나 더 올리셔도 됩니다. 자, 어차피 앞라인 버티면 베인이 구인수로 다 잡아줍니다. 그리고 초반에 데마시아 유닛 또는 요들한테 아이템 두 개 넣어줘서 뽀삐 바로 해금해 주시고요. 자, 그렇게 칠 렙에 가렌이나 럭스가 안 나왔다면 오 데마시아의 로리스 캐틀을 넣어서 이 파수꾼, 이 원거리 사격, 이 필트오버까지 활성화해 주시면 됩니다. 자, 또는 로리스 말고 노틸러스를 올리면 전쟁기계 파수꾼이 켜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필트오버 안 받을 거면 코그모 스킬로 반각 조금이라도 하면 좋고요. 자, reroll 치다가 가렌 럭스가 나왔다면 바로 칠 데마시아를 맞춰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소나, 자르반, 신짜오, 뽀삐, 베인 이성에 가렌과 럭스 한 마리씩만 필드에 있으면 별레벨이 십이가 되기 때문에 갈리오가 해금이 됩니다. 자, 갈리오가 해금이 되면 소나를 빼주시고 코그모를 올리면 비전 마법사와 원거리 사격이 동시에 켜집니다. 자, 운영법은 삼 다시 오에서 사 다시 일 라운드에 칠 렙을 찍고 reroll을 쳐서 베인과 데마시아 유닛 이성작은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다시 돈을 모아 오십 원 이자 보면서 베인 삼성작을 하시면 됩니다. 자, 베인은 적어도 오 스테이지 초반에는 삼성작을 완료하셔야 합니다. 자, 약간 판도라 대기석이나 뭐 영웅꾸러미 있으면 굉장히 좋겠죠. 사실상 판도라 대기석이 있으면 칠 렙에 reroll 없이 바로 팔 렙을 가도 됩니다. 그래서 상점에서 나오는 삼 코 유닛들 이성작하여 판도라로 돌려주시면 되고요. 자, 그렇게 팔 렙에는 스웨인 추가해서 전쟁기계 켜주시면 되고요. 통계에서는 코그모 대신 카이사로 나와 있는데 저는 카이사한테 템이 안 들어가는데 굳이 비싼 카이사를 쓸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돈으로 구렙 가는 게 훨씬 이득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렇게 구렙에는 오른이나 피들, 쉬바나, 오코 잘 뜨는 유닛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구렙 통계를 좀 보자면 칠 데마시아의 스웨인, 카이사, 오른이 있고요. 다른 덱 구성을 보면 스웨인은 필수로 들어가고 이 필트오버가 워낙 효율이 좋기 때문에 캐틀 로리스가 들어간 구성이 좀 평균 등수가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은 추천 아이템입니다. 자, 베인한테는 구인수 크라켄은 고정이고 남은 한 자리는 공템 넣어주시면 되는데 템 통계를 보면 주검이 조금 높게 잡히고 있습니다. 그 외에 거학, 무대 등이 있고 또는 구인수 대신 크라켄, 크라켄, 거학도 괜찮네요. 자, 유물템으로는 다르킨의 활이 압도적으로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가렌은 메인 탱템 챙겨주시고 서브 딜러인 럭스는 나오는 에이피템, 블루, 복원, 치감템이 레드 또는 모렐, 챙겨주면 좋고요. 그리고 갈리오는 도장템으로 처리하면 좋고 또는 용발이 굉장히 좋습니다. 갈리오는 마저가 오르면 스킬들이 굉장히 강력해집니다. 그리고 남은 수맹이 있다면 스웨인 주시면 좋고요. 다음 해금 조건은 초반부에 설명드렸고 추천 레벨업도 같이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추천 증강체입니다. 자, 빛의 감시자라고 루시안과 베인하고 같이 사용하는 협동 전투 증강인데 루시안 한 마리와 베인 이성을 주기 때문에 삼성작을 더 빨리 할 수 있고요. 자, 이러면 루시안도 같이 사용을 해주는 게 좋겠죠. 자, 그리고 강철로부터 풀려난 봉인에서 다르킨의 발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급식소, 데마시아 전용 증강인 데마시아 영혼하라, 재빠른 무장, 영웅꾸러미, 판도라 대기서, 끈끈한 우정, 대기 엑시옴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까지가 덱 설명이고 한눈에 보기 좋게 정리해놨으니까 따로 캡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짧게 플레이 영상 보고 마치겠습니다. 플레이 음성만 따로 녹화를 했습니다. 자, 첫 번째 증강으로는 세 개 다 돌려주고 재빠른 무장을 먹어줍니다. 재빠른 무장 칠 렙 reroll 덱 할 때 괜찮습니다. 아이템 한 개 주는 것도 좋고, 그리고 칠 렙 reroll 말릴 때 이 경험치 쌀먹으로 팔 렙 구 렙을 수월하게 볼 수가 있죠. 자, 이번 판 증강체가 무작위로 등장하는 판이라 두 번째 증강이 이 다시 오 라운드에 나왔습니다. 자, 파보 먹을까 하다가 베인한테 좋은 치명적인 칼날 먹어줍니다. 베인한테 뭐 주검이 좋기도 하고 처음부터 키우기에는 살짝 늦은 감이 있는데 지금부터 싸우면 되죠. 자, 오 렙을 찍고 아펠 올려서 템 옮겨줍니다. 자, 이렇게 빌드업 때 구인수 거학을 만들었다면 소나한테 넣어도 되지만 이렇게 무대나 주검을 만들었다면 아펠한테 사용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저는 덱계로 하는 거라서 이렇게 플레이하는 거지만 여러분들은 초반에 꼭 베인이 나왔을 때 각을 봐주시면 좋아요. 자, 딜템 제대로 넣어주니까 아펠 일 굉장히 잘하죠. 자, 마지막 증강 삼 다시 일 라운드에 나왔고요. 대기 엑시옴. 요게 괜찮은 게 해당 칸에 있으면 공속 이십오 퍼센트를 주고 파열 효과를 주기 때문에 굉장히 고평가합니다. 자, 어차피 베인은 스킬 쓰면 움직이니까 베인한테 굉장히 잘 어울리는 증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게 아펠한테 크라켄까지 만들어 주고요. 자, 삼 다시 오 라운드에 칠 렙을 찍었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칠 렙 찍고 오십 원이 있죠. 자, 그러니까 칠 렙 찍은 거고요. 만약에 칠 렙 찍었는데 돈이 이십 원, 삼십 원이 있다면 절대 칠 렙을 가시면 안 됩니다. 자, 나중에 돈이 엄청 부족해서 베인 안 뜨면 돈 말라서 망합니다. 자, 여기서 크라켄 한 개를 더 만들어 주었고요. 자, 무대가 베인한테 그렇게 좋지는 않아서 무대는 제작기로 돌려주었습니다. 자, 제조업기로 돌렸는데 아, 주검이 나와가지고 일단 캐틀 줍니다. 만약 이렇게 에이디템이 추가로 나왔다면 럭스한테 서브딜템을 주는 게 아닌 나중에 카이사 에이디템을 만드시면 좋아요. 카이사도 이성을 찍고 하면 서브딜 잘 나오긴 합니다. 자, 그렇게 칠 렙에 오십 원 유지하면서 계속 reroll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게 팔 렙에 베인을 찾는 경우도 있는데 팔 렙에 베인 삼성을 찍는 건 엄청 운이 좋아야 하는 거고요. 영웅꾸러미나 판도라 대기석이 있다면 가능하지만 이번 시즌 팔 렙 가는 경험치가 늘어나서 팔 렙 가서 럭스 가린 이성도 못 찍을 수 있습니다. 이도저도 못하고 애매하게 죽을 수 있어서 팔 렙 가서 베인 찾을 바에 기존 칠 데마시아 덱처럼 팔 렙 가서 가렌 럭스 빨리 찾고 구 렙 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질리언한테 서브 딜템 주면 일 굉장히 잘하고요. 뭐 하지만 뭐 에이디템이 나왔다면 그냥 에이디 딜템 베인 주고 구 렙 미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어, 이 베인 reroll deck은 칠 렙 reroll 치셔야 하고요. 그리고 영웅꾸러미나 끈끈한 우정, 하급 복제기 주는 증강 외에는 무조건 전투 증강을 드시는 게 최고입니다. 그리고 reroll 치면서 뽀삐, 신짜오, 자르반, 잘 뜨는 유닛 삼성작 같이 보셔야지 가렌 이성작 뜨기 전에 앞라인이 잘 버텨집니다. 저 또한 이번 플레이 그렇게 하고 있고요. 자, 그렇게 해서 삼 스테이지, 사 스테이지에 상대방 피를 많이 깎아줘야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칠 렙에 럭스 없기에 오데마시아의 로리스 캐틀 받아서 필트오버까지 해주고 있죠. 이 필트오버는 이 티어 이미지 참조하시면 되고요. 자, 탱템 같은 경우는 지금 로리스한테 넣었습니다. 자, 로리스가 보호막도 있고 밀치기 스킬이 좋아서 탱킹력 괜찮습니다. 지금 보시면 데마시아 덱이 겹쳤죠. 이분은 팔 렙에 reroll 치고 계십니다. 자, 럭스가 떠서 칠 데마시아 올려주고요. 자르반 삼성 찍어주고요. 그리고 뽀삐까지 삼성 찍어줍니다. 자, 여기서 reroll을 계속 쳤는데 베인이 <laughs> 안 뜨더라고요. 아, 이러다 꼭 다음 상점에 자동으로 베인이 뜨면 좀 화가 많이 나죠. 자, 원래는 오 다시 일 라운드에 어, 떠줘야 하는데 지금 좀 늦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갈리오가 나왔기 때문에 소나를 팔아주고 스웨인을 넣어주었습니다. 자, 스웨인이 잘 뜨면 스웨인 탱템 줘도 탱커 역할 굉장히 잘하고 씨씨기 때문에 베인이 못 잡을 거 잡는 경우가 많이 나와서 스웨인을 꼭 써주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결국 지는 모습이고요. 오 다시 오 라운드에 베인 삼성을 좀 늦게나마 찍어 주었습니다.
자, 여기는 슈리마 아지르 덱인데 사 슈리마입니다. 바로 상황을 인지하고 퇴근했습니다. 자, 초반에 베인과 에이디템이 떴을 때 데마시아 베인 reroll deck 갖고 오시면 되겠고요. 여러 판 해봤는데 통계 어, 나온 것처럼 그냥 순방만 잘합니다. 베인템이 유나라템과 비슷하기 때문에 유나라각을 보다가 너무 겹친다면 온몸 비틀기로 베인 reroll deck이라도 해서 순방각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순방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